이제부터 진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저녁을 거르고 참고 좀 늦게 와서 보상성 섭식은 하고 싶고, 이때 중요한 거는 칼로리보다 만족감입니다. 허전함이 남으면 다른 음식 더 먹고 싶어요. 특히 단 거. 근데 내가 만족감이 높으면 자연스럽게 멈춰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밤늦은 식사에서는 먹지 마가 아니라 먹더라도 좀 폭주가 안 나게 만드는 이 네 단계를 씁니다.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, 봉지째 먹지 않고 서서 먹지 않고 앉아서 접시에 담아 먹어보는 거죠. 이거는 폭주하지 않는 환경을 설계하는 거예요. 멈춤이 가능한 구조를 먼저 만드는 거죠. 두 번째, 허기가 왔을 때 내 몸을 따뜻하게 한번 해보자 이거죠. 샤워를 하면서 따뜻한 물을 삼 분 정도 맞던가, 아니면 따뜻한 물, 따뜻한 국, 따뜻한 차 너무 좋습니다. 안정감, 편안함, 온화함 이런 감정들이 영양적인 요소와 결합되면 더 만족감을 키워줘요. 그래서 이런 허전함을 낮추면 자연스럽게 멈출 확률이 높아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내가 식사를 할 때 단백질 원을 한번 먼저 먹어보세요. 계란, 두부, 치즈, 요거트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. 단백질 다섯 입이 이제 좀 살겠다는 느낌을 만들어줄 겁니다. 그럼 라면이든 빵이든 내가 뭔가 먹게 돼도 시작부터 폭주할 확률이 내려가게 돼요. 그리고 네 번째, 여기서 타이머를 한 칠 분만 켜요. 그리고 그 칠 분만 천천히 먹어봐. 칠 분이라는 시간이 우리 뇌가 아 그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신호를 만들어주는 시간일 수 있어요. 포만감은 조금 늦게 따라오거든요. 앞에 칠 분만 좀 시간을 주면 같은 양을 먹더라도 내가 끝낼 힘이 생겨요. 근데 그래도 내가 퇴근하고 나서 밤늦게 라면이 너무 땡겨. 그러면 참지 않고 금지하지 않고 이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라면을 끓이기 전에 따뜻한 차 삼 분, 라면을 끓였으면 따뜻한 국물부터, 그리고 라면에 뭐 계란 넣을 거면 쪼개서 다섯 입 먹고 냄비째 먹기보다는 반만 접시에 덜어봐요. 그 다음에 칠 분 타이머를 맞춰서 칠 분만 천천히 먹어요. 포인트, 다 먹을 수 있어요. 참지 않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먹어서 받는 이 스트레스도 줄고, 먹고 폭주해서 생기는 이 정서적인 죄책감, 수치심, 후회 이런 것도 줄어요. 제가 말씀드린 방법이 둘 다 잡는 방식이 될 겁니다.